이틀째 진화 없이 엔딩 가기. 자, 조건 일. 진화체가 있으나 진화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조건 이. 이제 전설 등 진화체가 아예 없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삼. 진화한 상태에서의 포켓몬, 예를 들어서 마그마나 이런 에레브 같은 애들은 안 됩니다. 파티를 미리 생각해놓자. 누구를 짜놓을지. 뭐 파오리 정도면 나쁘지 않긴 한데 아닌가? 애매하다. 일단은 가서 해보면서 오늘은 그거 <laughs> 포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답이 없어요. 다른 자, 라이벌 이 차전. 음. 일단 날개치기 일관성 좋죠. 일단 꼭두. 그 꼭두잖아. 와, 무섭다. 하지만 급속 확정에 격투타입 기술이 있으면 무서울 게 없지. 스라크도 등급가 오백이니까 웬만해서는 막히는 일이 없을 거예요. 음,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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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예. 취소, 취소, 취소. 몇이더라? 여기서 볼 수 있나? 안 될 텐데. 아, 배워놓을걸. 밀라이너 필요하지. 아, 코로니 볼 때마다 그 루카리오 짤. 아, 오케이. 음, 꼴찌는 필요 없지. 반동기가 있는 거는 로그라이크 이런, 뭐랄까, 연속적으로 배틀 이어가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죠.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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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오케이. 이오 어서오고. 이판 스판테클은 필요 없지. 어버 부리기. 이제 대부분 다 이제 레벨 배울 거 다 했는데. 떨어뜨리기 필요 없지. 어우, 위험할 뻔했다.
아, 근데 여기 풀타입, 아, 벌레 타입이네? 나이스. 빨리 끝내면, 빨리 끝내면 가보도록 하죠. 나름 쓸만해요, 애들도. 그러면 이제 이백 층 speedrun 가보도록 하죠. Speedrun? 근데 대부분 다 시간이 아무리 빠르게 가려고 해도 한, 한 시간 정도는 소요되지 않나? 일단 열매로 rank up 해주고. 정도예요. H? H가 이번 룰인가? 어, 잠만. 생각해보니까 지금 땅타입 조진 예감이 든다. 아우야. 오라, 오라, 오라. 음, 마기 선출이지. 자, 포푸니도 나름 쓸만하죠? 일단은, 그래도 다행히도 노멀 악 이런 애들 많이 쓰니까 벽 일관성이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아우, 야, 잠만. 오, 야, 잠만. 저게 릭셀이가 나네? 럭키. 저거 맞았으면 한 방에. 자, 개치스 어서오렴. 데스판 선출. 아, 애매하네. 일단은 어버브리. 제존의 다행히도. 얘가 진짜. 오케이. 떠도는 영혼 때문에. 일단 파워풀 엣지. 벌레가 많네, 여기에는. 오야, 오야. 일단은. 아, 맞다. 부자유친이지. It's end game인데? 아니다, 가능하겠다.
그 다음에 속이기 한번 치고, 그거냐. 페인트 일단 치고, 급소! 아, 버텼네? 역시 이브이야! 이거지! 자, 얼음관장. 얼음관장이란다. 벌레, 그 뭐냐, 뭐냐, 뭐냐. 비행관장이지. 어우, 야. 파워프레치. 파워프레치 피피 몇 개 남았지? 여섯 개면 충분하지. 그래도 다행히도 비행관장이다 보니까 쉽게 깼네요. 일단은, 일단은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대로 살려놔야겠네요. 흑카노가 나와. 릴라이너. 한 번 더 드랄라이너. 어우야. 일단은 물어. 풀 죽고, 또 풀 죽고. 아. 아니 진짜 이거 뭐냐. 아, 야, 이쌀. 한 대만 더. 오케이, 나이스. 포푸니가 여기서 어떻게든 잘해줘야 돼. 안 그러면 얘가 없으면 그걸 못 잡아요. 그 누구냐. 어우야. 일단은 어버브리기. 어버브리기 위력이 저 정도라고? 아. 아, 이거 좀 곤란한데. 일단 트악 노려보자. 여기서 명중만 잘 되면 트악으로 다 잡아낼 수 있거든요. 한 대, 두 대, 세 대. 오케이. 좋았어. 이때는 비행 레벨이니까 베타 스트림이 없어갖고 충분히 깰만해요. 어버브리기. 어, 야, 야, 버텨줘, 버텨줘, 버텨줘. 오케이. 좋았어. 포푸니야, 니가 다 한다, 니가 다 한다. 보여줘, 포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카부자고는 뭐 덤벼, 그, 직강구타로. 대박. 자, 보스. 어. 어버브리기. 다이맥스 나올 때가 됐는데, 이제. 진짜. 어, 야, 이거 버틴다고? 대박이지?
아, 저거 못 잡네? 일단 급소라서 방어 올라간 건 상관없어요. 어우야. 마지막 맘모꾸리. 어, 잠만. 나머지 세 마리 떨거지로 저거 잡을 수 있겠지? 그래서 네 마리구나. 네 마리의 떨거지들 보여줘. 보여줄 리가 없구나. 아니야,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혹시나 몰라 해서. 오, 그래, 그래. 이거지, 이거지. 그래. 이것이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건 포기하지. 어? 어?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정신도 컷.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어, 존나 위험했어, 진짜, 방금. 하지만 컷 했죠? 아, 맞다. 개치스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깜빡하고 있었다. 한 대 버텨줄래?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어버후리기 컷. 어버후리기 컷. 얘는 일관성이 좋아요. 악타입 같은 게. 물론 이런 애들도 있지만, 한 대만 버텨주면, 어, 잠만. 아, 잠만. 살짝 애매했는데. 잡히네. 너 합체 안 했잖아. 어, 잠만. 폭풍 돌격. 어, 잠만. 에반데? 야, 잠만. 일관성 뭐야? 격투 일관성. 잠만. 생각해보니까 파티 짤 때 그거를 생각을 못했네? 다 높겠다. 헐. 오, 좋다. 트리플 악셀. 세대! 오케이. 세대 다 때리면 가능하죠. 이제 포푼이 활약할 때가 됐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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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잠만. 아유. 아이언헤드? 이거는 뭐, 어? 어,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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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오케이, 위험했다. 아이언헤드 컷! 자유친이 있어서 말이죠. 어? 어, 잠만. 어? 그래, 뭐? 지근거리기로 컷. 공격 떨어져. 어, 야, 잠만, 잠만, 잠만. 하지만 나에겐 코일이 있지. 너가 뭘 하든 간에 난 한 대는 버틴다. 아, 근데 이러면 조졌는데? 멜리사. 컨트롤부터 좋지 않아요? 하지만 컷.
트리플 악셀. 어우야. 아니 근데 누르기를 쓰네? 거기다 마비까지 걸리네? 와, 이거 맞나? 오케이, 삑사리 좋아요. 트리플 악셀. 오케이. 이제 트악이 저거 두 개면 십 퍼센트라서 합연산일 거예요, 이게. 그래갖고 필중이어갖고 세 대 다 때리거든요. 아, 사 세대구나. 독, 아, 야, 잠깐만, 만나자마자 개빡센데? 얘는 벌레 타입이면서 쟤를 벌레 사천왕이면서 알고루 벌레면 다 벌레라는 말인가? 오케이, 진화체 이기는 스라크. 이거는 근데 스라크가 정말 활약하기 좋아요. 벌레 타입이다 보니까. 다음이 문제지. 불타입 어떡할 거야? 일단 땅타입. 맞다, 땅타입이었지, 다음에. 땅타입이라면 어우야. 아, 애매한데? 거북이. 뭐 암스포 저게 맞네. 방어만 왜 오르니? 공격 좀 올라주지. 오케이, 일단 열매가 있으니까요. 내 스라크는 꽤나 터프하거든. 그런 것 따위는 버텨줄 수 있어. 할 수 있어, 스라크. 좀 더 힘을. 우와, 잠깐만, 모래딜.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진짜? 이 떨거지들밖에 안 남았는데? 진액 뿌리기. 진액 뿌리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이게. 와, 이게 되네? 와, 나옹. 역시 나옹이야. 나옹 할 수 있어. 옳지. 아, 특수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 뺏어와, 다 뺏어와. 와. 다시 진짜. 잠들어.
아. 고기방패. 어, 뭐야. 홀카노 의외의 활약. 일단 방점. 마비. 아, 까비. 하지만 이 정도면 됐어. 스라크 가자. 파워풀 엣지. 아까 파워풀 엣지가 있었지? 이러면 굳이 이 고생을 안 해도 됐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일단 마지막 에스퍼. 오케이. 아우. 가라, 폭풍 돌격! 폭풍이가 간다! 어, 정의로운 마음이었으면 이제 저거 오랭컵이었는데. 저게 되네? 그렇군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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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 불정선! 아, 지지였네? 이 파티로? 나머지를 깰 수 있나? 오케이, 럭키. 일단은 물어. 풀 죽어. 오케이. 한 번 더 풀 죽어. 오케이. 좋았어. 어? 바이버섯이 떠야지 뭐라도 비비는데, 이거 맞나, 이게. 일단은, 커버부리기. 오케이. 좋았어. 루카리오 컷. 왜 하필이면 타, 전플라를 쓰지? 어, 버텼다, 일단. 토게키스, 시작으로 컷. 안 나네? 왜 이렇게 단단해? 스피드 오른 거 아니니까요. 드리반으로 마무리. 오케이. 기라티나. 누가 이기나 해보자. 오케이. 이것이 열매의 힘이다. 열매 먹어, 열매 먹어! 오케이. 아, 저거 깰 수 있나, 진짜. 일단 때려봐. 오케이. 좋았어. 이게 유대감이지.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어떻게 깨냐? 어, 잡히네, 저게? 이게, 이게 되네? 어? 어? 이, 이게 된다고? 왜 돼? 네? 스라크 그는 전설인가?
일단은 나옹 나오고 진흙 뿌리고 쓰러지고 포푼이 나와서 땅구타 한 번, 땅구타 두 번, 트리플 악셀. 어? 이거 버티네? 다음 트리플 악셀로 마스크 하나 잡아줍니다. 아, 자, 일단은 트리플 악셀 얘도 잡아주고, 문제 망할 저 일단 집단구타로 잡아줘. 일단 여기까지는 좋아요. 포푼이로 거의 다 해결했으니까 남은 세 마리가 문제인데, 교체 파노. 오케이, 쉴드 까주고 세 번 써? 이브이 희생 혼란 흘려주고, 코일 나오면 상대방 리제너레이트 했습니다. 한번 삑사리 플래시, 두 번째 플래시. 아, 까비. 오케이, 더블 어택 한번 썼죠. 오케이, 좋아요. 막타 치자, 막타. 오케이, 삑사리까지. 좋아요. 이게 유대감이지. 마지막이야 뭐 남은 애들 그냥 적당히 정리해주면 끝이죠. 남은 거는 별로 없으니까. 깼다. 얘가 거의 최종 보스야, 이렇게 보면. 음. 일단은 회피, 저 명중률 떨어뜨리는 것까지는 오케이란 말이지. 문제는 여기서 어떻게 한담. 음. 개인적으로는 쟤한테 마비를 걸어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단 말이죠. 스피드도 반감되고. 오케이.
몸 때려. 오케이. 아주 좋아요. 파프레치. 한 번만 더 몸 졸여라. 한 번만 더. 잠깐만. 저거 가능하니? 오케이. 이러면? 이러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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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막타 치자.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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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막타, 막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야, 잠깐만. 왜, 왜, 왜. 몇 가잖아. 잠깐만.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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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와, 씨. 드디어 깼어. 우리 집 끝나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진화 없이 엔딩 가기 클리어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방송 때 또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